발원문. 향 공양. 해탈의 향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리옵니다. 개종의 참다운 향기 하늘까지 피어올라 삼천 대천 세계까지 맑게 퍼져 가옵소서. 시주의 경건한 정성 향로에 서리어서 사르는 이 순간 온 우주에 널리 퍼져 성스러운 이 향기로 이 세상을 맑히옵고 중생들의 악업이 소멸되어 해탈의 선정에 어서 올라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시옵소서. 등 공양. 반야의 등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리옵니다. 등불이 자신을 녹이면서 어둠을 밝혀주듯이 부처님의 지혜 광명 시방세계 무명 중생 두루 밝혀 지혜의 마음 등불 저절로 얻어지이다. 제가 이제 스스로 등잔이 되어 온 누리를 두루 밝게 비추오니 중생들의 어두운 마음에 빛이 되어 악업은 멸하고 복덕이 무량하여 반야의 대지혜에 어서 올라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시옵소서. 꽃 공양. 만행의 꽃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리옵니다. 모란, 작약, 연꽃이 존귀하여 부처님 전에 장엄하옵고 극락정토 구품 연화대 연못에 피어난 보리자를 용화회상에 공양하나이다. 이 세상 만물 가운데서 가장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처럼 저희도 각각 다른 성품, 다른 모습을 지니나 거룩하신 부처님의 제자로서 만해의 성덕을 이루어 불국 정토의 아름다운 꽃을 피워 장엄하게 하여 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시옵소서. 미 공양. 지극한 정성으로 선열의 쌀을 예경하여 올리옵니다. 부처님 성도하실 때 목녀가 먼저와 소락의 공양을 올리옵고 생천 노모가 하늘의 부엌에서 지은 공양을 금쟁반에 받쳐 대가 석가모니 여래께 받들어 올렸나이다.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의 은혜가 스며 있고 한 톨의 곡식에도 일체 중생의 무한한 공덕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부처님 전에 백미로서 정성껏 공양을 올리오니 이 공덕 시방 세계에 회향되어 선열의 큰 바다 이루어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시옵소서. 과일 공양. 보리의 과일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리옵니다. 어려운 고난 속에서도 향기롭고 맛있는 열매를 맺은 과일나무처럼 위없이 존귀하신 부처님이시여, 저희가 지은 공덕 바라는 마음 없이 모든 이웃에게 회향하나이다. 이러한 인연으로 부처님 도사의 한 덕과 지혜로서 일체 중생 보리도를 이루게 하여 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시옵소서. 차 공양. 일심 정례하옵고 지극한 정성으로 감로차를 올리옵니다. 백가지 차잎과 꽃을 모아 높은 산 석간수를 옥사발에 달였으니 어둠이 부서지고 꿈에서 깨어나 혼돈과 미혹을 씻어내어서 조주의 깨침을 알게 되어지이다.
시방세계 부처님과 청정한 미묘법과 해탈하신 승가의 감로의 청정한 차를 공양하오니 이 공덕 무량하여 선정의 맑은 차에 지혜 광명 두리우사 일체 중생 모두가 함께 성불하여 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시옵소서. 거룩하신 부처님, 부처님께서는 중생들이 참 생명의 존귀한 빛이 있는 줄 모르고 끝없는 생사에 윤회하면서 한없는 죄업 속에 빠져 있음을 대자 대비로 구원하시고자 룸비니 동산에 강탄하셨나이다. 이 날은 더없이 기쁨의 날이요 생명의 날이니 저희들은 부처님께 일심으로 찬탄과 정례를 드리옵나이다. 하늘과 땅 위에 나홀로 존귀하니 온 세상이 모두 고통에 휩싸여도 내 마땅히 이를 편안케 하리라는 외치심이 온 우주에 울려 퍼졌으니 참으로 거룩하신 부처님의 공덕 미래세가 다하도록 법계에 두루하옵소서.
지금 시연한 육법 공양에 쓰여지는 공양물은 각각 상징하는 바가 다릅니다. 우선 향은 해탈향이라고 해서 해탈을 의미합니다. 자신을 태워 주위를 맑게 함으로 희생을 뜻하기도 하고 화합과 공덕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등은 반야등이라고 하며 지혜와 희생, 광명, 찬탄을 상징합니다. 꽃은 만행화로서 꽃을 피우기 위해 인고의 세월을 견딘다고 해서 수행을 뜻하며 장엄, 찬탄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과일은 보리과로 깨달음을 상징합니다. 차는 감로다라고 해서 부처의 법문이 만족스럽고 청량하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마지막으로 쌀은 선열미로서 기쁨과 환희를 상징합니다. 공양은 공경하는 마음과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음식이나 약 혹은 필요한 일용품 등을 불보살님 전이나 부모님, 스승, 어르신 내지 영가 등에게 공급하여 스스로 복을 자양하는 것이 바로 공양의 참다운 뜻입니다.